날씨터치Q입니다. 포근한 목요일이었습니다. 내일도 구름의 양은 많겠지만 추위는 없겠고요. 다만 출근길 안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도에만 비 예보가 있습니다. 내일의 날씨 포인트는 안개 주의입니다. 내일 아침 출근길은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시정이 200m 이하로 매우 짧은 곳도 있겠습니다. 지표가 습한 가운데 밤사이 복사 냉각이 더해져 아침에는 안개가 끼겠고요. 낮 동안에도 쉽게 소산되지 못하고 연무나 박무로 남아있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낮 동안 연무나 박무로 남아있어 공기가 탁한 이유는 대기의 움직임이 미미하기 때문입니다. 좌측은 925hPa, 지상에서 약 700m 전후, 우측은 850hPa의 지상에서 약 1.5km 상공의 온도선입니다. 이 붉은색이 0도선인데요. 700m와 1.5km의 하늘의 온도차가 있어야 대기의 흐름이 원활할 텐데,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모두 0도선이 인근에 머물러 있습니다. 더불어 바람까지 거의 불지 않아서 대기의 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겠습니다. 일기도를 보셔도 내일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있습니다. 고기압은 하강기류로 대기를 안정화시킵니다. 때문에 아침 안개와 낮 동안 연무 참고해 주시고요. 이 고기압의 영향으로 내일 전국의 하늘은 구름 많겠습니다. 그리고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에 동반된 이 강수대 보이시죠? 내일 제주도에만 오후 12시부터 6시 사이 비가 조금 예상됩니다. 당분간은 추위 걱정은 없겠습니다. 오히려 평년 이맘때보다 더 포근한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은 영하 1도로 출발해 낮 기온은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내륙지방은 일교차가 조금 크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오후 제주 남쪽 해상으로 기압골이 지나는데요. 때문에 제주 남쪽 먼바다에 오후부터 바람이 강하고 물결이 높겠습니다. 또 당분간은 바닷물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남해안과 서해안 저지대에서는 계속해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터치Q였습니다.